안녕하십니까. 고고TV 여명입니다. 사일오 총선 혁명의 날이 칠 일, 팔 일뿐이 안 남았습니다. 어, 제가 며칠 전에는 세대가 변했다. 즉 유권자의 세대가 변했는데 이십 대가 팔 퍼센트가 늘었고 그 다음 육십 대 이상이 십이 퍼센트나 늘었다. 그걸 합하면은 오십오 세 이후로, 오십, 오십 대도 좀 늘었는데 오십오 세 이후로 한 천이백만, 사백만, 천육백만, 약 천구백만 명 내지 이천만 명 정도가 반문재인 세력으로 변화하고 있다. 변화됐다. 제가 그 말씀의 근거로 오십오 세 이후는, 오십오 세 이후는 오팔육이 아닙니다. 대체적으로 보면은 오십오 세 이후는 학도호국단, 주사파, 주사파가 아니고 학도호국단 출신으로서, 어, 그 박근, 박정희 대통령 그 말기에 민주화 투쟁을 한 사람들이에요. 그죠? 그런데 팔이학번부터 해가지고 팔삼학번부터 해가지고 주사파가 들어왔다. 팔삼학번부터. 그네들이 지금 청와대를 장악하고 있고 민주당을 더블당을 장악하고 있고 온 데를 돌아다니면서 대한민국을 돌아다니면서 어? 형편무인지경의 괴물로 변해 있다. 그 자식들이 지금 이십 대다. 이십 대인데 오십오 세 이후가 이십 대들인데 이 이십 대들은 자기의 개인주의 성향이 굉장히 강하다. 자기를 갖다가 불편하게 하는 거는 굉장히 싫다. 그래서 이십 대 이 남자, 이십 대 남자들이 문재인을 칠 준비를 끝냈다. 그 세력이 천구백만 명이 되니 우리는 미래통합당 반문재인 세력은 우리한테 큰 우군이 뭉텅이채 지금 와 있다. 그래서 미래통합당이 질 수가 없다 하고 내가 말씀을 드렸고, 이번에 두 번째는 자영업자의 반동입니다. 자영업자의 반동이 일어날 것이다. 지금 여론조사는 굉장히 왜곡돼 있어요. 굉장히 왜곡돼 있어요. 아니, 자영업자들이 지금 죽기 살기로 말이지, 어? 자영업자 중에 반은 자영업자가 지금 육백오십만 명에서 칠백만 명이 된다 그러죠. 자영업 하시는 분이 뭐 소상공인까지 합하면은 칠백만 명으로 잡읍시다. 소상공인까지. 그런 가족, 사 인 가족을 잡으면은 혼자 하는 자영업자도 있을 테니까 총각들도 하더라고, 많이 요새. 총각 처녀들도 자영업 많이 하더라고. 그러면은 삼 인 가족으로 잡읍시다. 삼, 칠, 이십일, 이천백만 명의 그, 그 생계를 건 사람들이 있어요. 거기서 반은 잘 되고 반은 못 된다고 보시면 돼요. 잘 되는 데는 항상 잘 돼요. 요새 내가 어, 친구들 만나고 모임을 갖느라고 여기저기 가보면은, 근데 안 되는데 너무 안 돼요. 그러면은 이 자영업자들이 과연, 어? 문재인 정권의 삼 년에, 어, 피해를 받는가 덕을 받느냐의 문제죠. 그죠? 문재인은 항상 삼 년 동안 경제가 좋아진다, 경기가 좋아진다, 고용도 늘었다고 거짓을 말했죠. 그렇죠. 근데 자영업자들은 지금 권리금이 없어질 정도로 어? 번화 도심가에 어? 요충지의 상권이 권리금이 없이 그냥 다 나와버려요. 그럼 그 사람들이 문재인을 찍을 것인가 이 문제죠. 그죠? 물론 삼 년 전에도 자영업자들이 구조조정이 어느 정도 됐었죠. 그러나 문재인이 되고 나서 지금 땡땡땡 사태 벌어지기 전에도 너무너무 자영업자들이나 산업이 붕괴가 돼 있었어요. 근데 그 자영업자들이 미쳤나? 맛이 갔나? 어? 자기가 망하고 생활 터전을 말하고 가정이, 가족이 길거리에 나와갖고 빚만 늘어나는데 문재인을 찍는다? 이게 지금 여론에 반영됐을까요? 하의 문제죠. 그죠? 그리고 지금 그 일반 국민들이 자꾸 이거 그 공무원 공기업을 안 건드리는데요. 문재인 정권 때 가장 큰 혜택을 받은 사람이 공무원 공기업이에요. 인원 늘려줬죠? 헐헐하게 일하게 해줬죠? 월급 올려줬죠? 그죠? 그 다음 대우해줬죠? 뻑하면 피자 사주고 말이지. 피자 배달해줬죠? 그 다음에 또 누구죠? 대기업 화이트 칼라, 블루 칼라들. 연봉 평균 일억씩이야, 전부 다. 대기업 그 공무원도 평생 연봉을 따지면은 연금까지 하면은 평균 연봉 일억이에요. 공무원도 구급으로 들어간 애들도 그런 걸 일반인들은 잘 몰라. 공무원 구급이 들어가서 삼십 년을 근무하면은 삼성에 삼십 년을 근무하는 애들보다 월급이 많아. 일생 버는 돈이. 이건 정상적인 나라가 아니죠. 그래서 어, 문재인이가 워라밸을 즐겨라. 솔직히 자영업자 일 인 이 인 업체에서 워라밸 즐긴 적이 있어요? 워라밸은 모르십니까? 어? 일 그만하고 놀고 돈 쓰라는 거 아니에요. 취미생활 하라고. 그런 자영업자 솔직히 전체 자영업자 중에 오십 퍼센트 아마 그렇게 못할 거죠? 하루에 열다섯 시간, 열일곱 시간 빼빠지게 일을 해봐야 손에 들어오는 게 별로 없죠? 망하고만 있죠? 그 자영업자들의 문제를 찍을 것인가? 그래서 지금 현재 문재인을 지탱하는 세력은 공무원, 공기업, 대기업들이에요. 대기업 직원들, 그리고 중견기업, 빵빵한 중앙기업, 중견기업들 많습니다. 그들이 지금 문재인을 지탱하고 있다. 그러면 뭐야? 문재인이가 추구했던 사회주의도 온데간데도 없어. 사회적 공산주의가 온데간데 없어. 문재인이가 지지했던. 그리고 문재인이가 어? 맨날 입으로 말이지 기회는 공정하고 과정, 아, 기회는 평등하고 과정은 공정하고 결과는 정의롭다도 없어졌어. 그 다음에 또 뭐가 없어졌또? 없어졌죠? 서민을 위한 정부다 그랬는데 서민이 더 아주 막 못 살게 됐어. 제 말씀 드렸죠? 가장 잘 살고 어, 신분 상승을 한 애가 누구냐? 문재인 정권에서 공무원, 공기업, 대기업 직원들이다. 화이트 칼라들이다. 솔직히 우리나라가 언제부터 공무원 구급이 화이트 칼라가 됐는지 난 이해가 안 가 지금.
그래서 지금 자영업자들이 오 년, 어, 문재인 삼 년 전에도 힘이 들었죠. 너무 많으니까. 그러나 그 자연적인 경쟁 원리에 의해서 시집관에서 우파의 정신인 시장이 있었고 거기서 자율적으로 시장을 경영하면서 경쟁을 했었다. 경쟁을 해서 이긴 사람은 성공했었다. 이게 우파의 원리예요. 그게 우파예요. 공산당 물리치자 빨갱이 물리치자가 우파가 아니고, 그러면은 그 사람들이 지금 문재인 정권 삼 년 동안 기회는 공정했, 평등했고 과정은 공정했고 결과는 정의로웠나? 어? 시장은 공정했고, 그죠? 장사는 자유롭게 했는가? 안 됐다는 거죠. 왜? 문재인이가 위에서부터 사회경제, 그죠? 사회경제정책을 오십이 시간 근무제 소주성을 해가지고 사람들이 돈을 벌고 오십이 시간 하고 소주성 해가지고 너희들 놀아라 그랬는데, 놀다 보니까 사람들이 말해 집으로만 들어가고 밖으로는 안 나오고 저녁에 야식도 안 하고 저녁에, 저녁에 그 뭐, 뭐죠? 어? 같이 모여서 밥 먹고 막 이러는, 갑자기 또 생각나네. 어? 회식도 안 했다. 회식도. 어? 노래방도 안 가고 룸사롱도 안 가고, 그죠? 사회가 건전해졌습니까? 엔번방 사건 같은 더, 불, 더 더러운 이야기가 더러운 일들이 지금 막 터지고 있죠. 문재인 시대에. 그리고 가족들은 말해 수도세가 없다, 전기세가 없다 해가지고 가족의 집단 사살, 집단 자살하는 행태가 속속 벌어지죠. 그죠? 이 사람들이 대기업 직원입니까? 공기업 공무원입니까? 다 자영업자하고 자영업 밑에서 일하던 사람들이란 말이죠. 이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여론조사가 왜곡되고, 그죠? 표본 추출을 안 잡고, 표본 추출이 안 잡히고, 이 자영업자들이 과연 문재인 정권을 갖다가 심판 안 할 것 같습니까? 저는 한다고 봅니다. 요번 사 일오 총선 때 자영업자들은 투표에 참여해서 문재인 정권에 징벌을 내리라고 봅니다. 그 자영업자들이, 내가 자영업자들을 비하하거나 어? 이 직업을 갖다가 비하할 생각은 없어요. 그러면은 그 문재인이 징벌에 들어가는 게 누구예요? 오십오 세 이후 이십 대들, 그리고 자영업자들. 그죠? 이십 대들이 제일 이엘 말하는 데가 자영업자들에서 알바하죠. 그래서 알바 못 구해서 난리죠. 땡땡땡 사태 이후로 특히. 그리고 이 사태가 오기 전에 문재인이가 삼 년 동안 너무 경제를 망쳐치고 경기를 폭망시키고 거짓말만 해대기 때문에 경제는 좋아진다, 경기는 좋아진다, 자영업자들이 돈을 많이 번다. 또 뭐라 그랬죠? 고용이 늘어난다. 근데 어떻게 그놈의 자영업자는 맨날 망하는, 망하는 것만, 어? 도산하는 것만 그냥, 어? 폐업하는 것만 신문에 나와?
강남, 홍대, 어? 압구정 뭐 저런데, 어? 가로수길 전부 다 매물로 다 나왔죠. 동대문 상가. 과거 같으면은 권리금 일억, 이억 받던 게 지금 권리금 땡에 권리금 하나도 안 받다고 해서 팔리지도 않고 폐업을 하고 임대로 나가, 나가고 있고. 그죠? 문재인이가 뭐라 그랬습니까? 오십이 시간 소주생 때문에 자영업자가 망하는 게 아니라 임대료 땅이나 망하니까 임대료를 내려라 그랬는데 임대료 가지고 진짜 망했습니까? 아니라는 거죠. 쉽게 말해서 지금 자영업자들이 분노를 못 느끼면은 자영업자가 만약 이 방송을 들으면 그대들은 국민이 아닙니다. 다음 사태가 어떤 사태가 일어나는지 말하기는 싫지만은 남미행으로 갑니다. 문재인 정권이 이 년을 더하게 되면은. 만약에 문재인 정권이 이번에 일당을, 더불어민주당 일당을 가져간다면은 문재인 정권은 폭주를 더 멈추지 않고 더 가속을 밟을 것입니다. 제어를 못해요. 앞으로 이 년 동안. 가장 심하게 그 고통받는 세대가 누구냐면 서민들과 자영업자란 말이죠. 그래서 자영업자분들이 정신을 차리시고 문재인 정권의 표를 갖다가 표를 갖고 문재인 정권을 징벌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세대가 변한 게 우리 미래통합당이나 반문재인 세력에 크게 우군으로 왔고 그 당의 자영업자는 우리한테 우군으로 올 것이다 하는 게 고고티비의 주장입니다. 얼마 전에 충남 온양 온천에 가서 어? 문재인이가 문재인 대통령이 경호원을 대동하고 반찬 가게를 들렸어요. 그래서 장사 잘 되십니까? 하니까 그 여사장이 하는 말이 경기가 거지 같아. 어? 그래서 문재인이가 다시 묻기를 그럼 땡땡땡 때문에 그렇습니까? 하니까 아니다. 점점 더 심각해졌다. 그 속마음은 뭐냐? 당신이 당선되고 나서는 경제가 더 엉망이 되고 장사는 점점 더 악화되게 되었다. 그러자 문빠들이 이 여사장을 이 반찬가게 아줌마를 공격을 하기 시작하고 위협을 하기 시작했다 하는 게 오늘 중앙일보에 나왔어요. 이게 나라라고 보십니까? 자영업자 여러분들은 문재인을 한번 욕해 보십시오. 전라도 세력은 빨고 있겠지 지금이라도. 전라도도 정신 차려. 어? 삼사십 대도 정신 차려. 자기 직장 잃고 나라에서 실업급여 몇 푼 준다고 어? 호아 호아 어? 짜요 짜요 문재인 짜요 짜요 하다 하면서 어? 한심한. 이, 가, 이 가게 아줌마가 어? 지금 하는 말이 내 자격증을 누군가가 찍어서 인터넷에 신상에 공개했고 악플이 줄줄 달려서 괴로웠다. 죽고 싶은 생각이 든다. 그날 이후 낮에는 안정제를 먹고 밤에는 수면제를 먹는다. 생트집 장에서 잡으며 욕하는 사람을 보면 피가 거꾸로 솟는다.
어? 그 후에 그런 문빠들이 그렇게 공격하고 그랬으니까 청와대나 문재인이가 위로나 사과가 있었나? 없었다. 문재인이 그때 나왔죠? 그때 그래. 가게 아줌마를 욕하지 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 누구나 하나 내려갔어야 될 거 아니야. 문재인이 다시 가든가 미안합니다. 내가 불민해서 우리 문빠 쟤네들이 골치 아파요. 이렇게 말을 했어야 되는데 그 이후로 청와대나 문재인한테 연락이 없었다. 위로나 사과도 없었다. 어? 얼마 전에 퇴근길에 어떤 남자가 다가와 왜 대통령에게 욕했냐 하며 따지며 위협했다. 아니 대한민국에서 이 백주대낮에 대통령을 비판한다고 위협을 당하고 생명의 위협을 담당, 당하면은 뭔가 잘못된 나라가 아닌가? 어? 서민을 짓밟아놓고 아무 연락도 없다 청와대는. 그런데 해병대 출신 해병대 전후의 사람들이 맨날 와서 <coughs> 반찬을 사가고 지켜준다. 응? 그럼 정부 지원금은 받았느냐? 땡땡땡 사태 정부가 맨날 푼다 그러는데 못 받았다. 급전 대출을 해준다 그러지만 그 빚을 어떻게 갚나? 또 받고 나면은 이 와중에 마스크 살려고 또 장사 그만두고 마스크 살려고 몇 시간을 써야 된다. 그동안에 반찬은 갖다 샀고 쉬고 이런다. 어? 투표 요번에 꼭 해야 되겠다. 이번에 무조건 목숨 걸고 투표할 거다. 너무 억울해서 분해서, 억울하고 분해서 눈물이 난다. 이게 무슨 말이야? 어? 문재인 정권을 지탱, 어? 징벌하겠다는 소리죠. 아니 무슨 이런 나라가 다 있어. 마스크 산다고 자영업자들 줄 서야 돼. 어? 공무원들은 마스크 산다고 할 필요 없지. 지들한테 배달되니까. 그리고 지들이 나가서 말이야. 두 시간에 세 시간, 다섯 시간이든 줄 서면은 월급 그대로 나오잖아. 그죠? 그것도 야근으로 때릴걸? 야근했다고 때릴걸? 두세, 세 시간 쓰고 나서. 여러분 정신 차리십시오. 자영업자 여러분이 우리나라의 핵심입니다. 대기업 직원하고 공무원들은 이 나라의 주인이 아닙니다. 자유우파라는 것은 시장 경제를, 시장 경쟁을 갖다가 모토로 삼고 시장에서 활동하는 사람이 주인이 돼야 되는 겁니다. 시장에서 망하고 폐업하고, 그죠? 빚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땡땡땡 사태에서 또 대출을 해주겠다 받아라 그러는데 경기가 일 년, 이 년 후에 어떻게 될 줄 알고요. 요번에 땡땡땡 사태는 여러분이 상상하시는 이상으로 대 퍼펙트 스톰입니다. 퍼펙트 스톰. 그죠? 대태풍이 옵니다. 요번에. 근데 그거 또 정부에서 말이지 당장 주는 것도 아니고 오월 달에 준다. 이리 뺑뺑 저리 뺑뺑 돌리면서 말이지 서류 가져와라 뭐 가져와라 열다섯 개 가져와라 신보로 가라 기보로 가라 어, 은행으로 가라 이렇게 돌리고 분노 안 느끼십니까? 나 같으면 엎어버립니다.
결론은 이렇습니다. 세대가 변했다. 세대가, 세대가 변한 세력들이 우리 반야권 세력, 반문재인 세력과 미통당에 유리하게 작용할 것이다. 그리고 자영업자도 유리하게 작용할 것이다. 이게 결론입니다. 호남만 빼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고티비 여명이었습니다.